이세진은 단정한 외모와 매끄러운 말투를 지닌 남자였다. 하지만 강수가 느낀 건 이상한 이질감이었다. 이세진? 진짜로 우리 형제라고요? 강수의 질문에 세진은 쿡 웃으며 답했다. 그렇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그건 엄마한테 물어봐야겠네. 장미애는 이세진을 보는 순간 온몸을 떨었다. 너까지. 너까지 왜 나타났니? 분노와 후회가 뒤섞인 비명이었다. 강수는 어안이 벙벙했다. 이 사람이 진짜 형이에요? 장미애는 대답하지 못했다. 단지 눈을 피하며 속삭였다. 그 애는 내가 끝까지 외면했던 죄야. 저온창고 자동과 마주한 광숙. 잠시 정적이 흐른 뒤 광숙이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이대로 두면 안 돼요. 안 돼요. 아무도 우리 가족을 흔들 수 없어요. 강수도련님이 상처 입을수록 이세준 쪽은 힘을 얻어요. 그녀의 눈빛은 단호했지만 그 말엔 조용한 비명이 담겨 있었다. 자동은 마치 오래 묵힌 말을 꺼내듯 입을 열었다. 그 인간이 보내온 서류는 전부 조작입니다. 그냥 협박 수준이 아니에요. 이름도 낯선 이세진, 저 남자도 이 일에 관련됐던 흔적이 있어요. 예전엔 금융사기로 고발된 전력도 있고 강수 도련님 출생기록 위조건에 그의 서명이 들어간 문서가 떠돌고 있습니다. 광숙은 숨을 들이마셨다. 이건 단순한 가정사가 아니군요. 우리 집이 누군가에겐 꼭 무너뜨려야 할 목표였던 거예요. 한편 이세준은 엘엑스 호텔을 상대로 정식 민사소송을 제기했다. 자신이 개발한 장광주의 원조 레시피가 술도가에 도용됐다는 주장과 함께 강수의 출생을 공격하며 무자격 상속자라는 프레임을 씌웠다. 이로 인해 에스엔에스에서는 강수 술도가를 훔친 사기꾼이라는 왜곡된 여론이 퍼지기 시작했다. 같은 시각 엘엑스 호텔 회장실. 한동석은 사내 변호팀에게 브리핑을 받으며 말없이 창밖을 바라봤다. 그 친구가 이세준 아들이라면 내가 엘엑스에 납품하게 만든 그 막걸리도 이용당한 셈이겠군. 비서가 말했다. 회장님, 호텔의 공식 입장을 정리하겠습니다. 계약 해지 검토하시겠습니까? 한동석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저었다. 독수리 술도가에서 만든 막걸리는 진짜입니다. 나는 사람을 보고 거래했어요. 계약은 유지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그 속엔 흔들림도 있었다. 천수는 강수에게 조심스레 말했다. 너 지금 이 싸움 감당할 수 있겠니? 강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이 집을 지켜야 해요. 아무도 안 믿어줘도 상관없어요. 단 하나, 장수 형님의 유산만은 지켜야 하니까요. 이세진은 광숙을 따로 찾아왔다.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강수가 진짜 이세준의 아들인지 아니면 장미애 여사의 또 다른 관계에서 태어난 아들인지. 광숙은 단호히 잘랐다. 궁금한 건 당신이 이 집 일에 왜 끼어드는가예요. 이세진은 어깨를 으쓱이며 말했다. 이 집이 돈이 되니까요. 간단하잖아요. 이 말은 공주시를 통해 바로 장미의 귀에 들어갔다. 장미애는 무릎을 꿇었다. 미안해. 내가 그 인간들을 막지 못했어. 하지만 이건 내가 끝을 봐야 해. 그녀는 혼자 이세준의 집으로 향했다. 한때 자신이 사랑했던 그리고 모든 걸 빼앗아간 그 사람의 얼굴을 마주하기 위해. 이세준은 그녀를 반기지 않았다. 아직도 너는 드라마 찍는 줄 알지? 애 엄마 코스프레, 그만해. 입술을 깨물며 말한다. 이세진, 그 아이까지 끌어들이지 마. 걘 내가 만든 괴물이야. 이세준은 쓴웃음을 지었다. 그날 밤, 기억 안 나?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도 내가 먼저 손을 뻗었어. 다음 날 언론에 이세준의 인터뷰가 떴다. 오강수는 제 친자입니다. 그리고 술도가를 빼앗기 위한 위조 혼인신고서와 가짜 유산 계승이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강수는 그 기사 앞에서 한동안 말을 잃었다. 기어코. 이게 진짜 시작이구나. 형제들은 긴급하게 모였다. 광숙의 휴대전화가 울렸다. 한동석이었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다. 광숙 씨, 지금 술도가가 흔들리는 건 단지 외부 탓만은 아니에요. 진실을 밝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를 지켜줘야 해요. 오강수 씨 혼자 싸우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떤 결과가 나와도 나는 당신 편일 겁니다. 이번엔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광숙은 조용히 대답했다. 고마워요. 그 말 꼭 전할게요. 그녀는 휴대폰을 내려놓으며 형제들을 향해 고개를 들었다. 범수는 상황을 분석하며 말했다. 감정 아닌 기록으로, 입장이 아닌 자료로 진실을 보여줘야 합니다. 흥수는 반색했다. 그럼 방송에 나가자. 우리가 직접 말하면 되잖아. 유튜브라도 하자고. 광숙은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천수는 마침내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럼 우리 직접 이세준과 맞붙자. 공식적으로, 법적으로, 가족으로. 강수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독수리 술도가 끝까지 지킬게요. 형제들과의 긴 대화가 끝나고 모두가 자리를 정리하고 돌아간 늦은 밤. 강수는 마당에 서 있었다.
등 뒤에서 조심스런 인기척을 느꼈다. 낡은 노트를 손에 쥔 장미애였다. 그녀는 무거운 숨을 몰아쉰 뒤 말없이 그것을 강수에게 내밀었다. 이거 내가 읽고 판단해. 날 용서하든 미워하든 이제는 받아들일 준비가 됐어. 강수는 노트를 받아들었다. 그녀가 등을 돌리려 하자 강수는 조용히 장미애를 불렀다. 장미애는 멈칫했지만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돌아섰다. 그 노트 안에는 삼십 년 전 그녀가 낳은 아이 세리와 강수에 대한 기록이 빼곡히 담겨 있었다. 잉크가 번진 글자들, 찢어진 페이지 속에 담긴 건 처절한 고백이었다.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나는 그 애들을 위해 단 한 번이라도 진심이었을까? 아니면 내 불안한 삶을 위한 도피처로만 품었을까? 한참 뒤 자동은 묵직한 발걸음으로 광숙과 강수를 찾아왔다. 손에 오래된 문서를 들고 있었다. 이세준, 장부에만 있는 이름이 아니었어요. 그가 장수 사장님과 마지막으로 통화한 시간. 그건 사고 발생 삼십 분 전이었어요. 말이 끝나자마자 싸늘한 정적이 맴돌았다. 그제야 퍼즐 조각 하나가 맞춰진 듯 했다. 장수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누군가가 설계한 사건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그들의 눈빛 속에서 불길처럼 피어올랐다. 장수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닐지도 모른다. 잘 짜여진 듯한 오장수의 사고, 운명은 그들을 어디로 데려가는 걸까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매주 토일 저녁 여덟 시 케이비에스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